샬롬, 당신은 이 땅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6절. 복음의 신조 제8장 나는 시온의 백성입니다. 승리하는 시온의 삶의 요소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뀐 생각. 세 번째, 믿음. 하나님의 말씀을 알수록 우리는 내가 이렇게 살 수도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각자 자신의 세계에 대한 그림을 새롭게 그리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소망입니다. 소망은 우리가 아는 만큼만 확장될 수 있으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만 온전히 증가될 수 있습니다. 말씀에 대한 더 높은 차원의 계시로 들어갈수록 우리가 누려야 할 더 큰 세계를 발견하게 되고 우리의 소망도 함께 확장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알게 되었다 하더라도 믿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믿음은 우리가 붙잡은 소망을 실제로 만들어주는 열쇠입니다. 삶의 열매가 있는 신앙의 선진들이나 성경 말씀을 통해 영적인 그림을 보고 소망을 붙잡았다면 거기에 믿음을 더할 때 비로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 소망들이 실제가 되어 나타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바라는 것에 실체를 줍니다. 즉 소망을 실제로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4장 2절 6절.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위의 말씀에서 보듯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것들을 취하기 위한 중요한 열쇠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첫걸음조차 내디딜 수 없으며 하나님의 왕국인 시온에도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없이 시온의 백성으로서 절대로 기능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이기게 합니다. 시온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각을 바꾸고 거기에 믿음을 더하여 풀어내는 것을 훈련하기 시작하면 세상은 결코 그를 막을 수 없습니다. 네 번째, 우리의 말. 시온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한 마지막 요소는 바로 우리의 말입니다. 우리 안에 충만한 말씀과 믿음은 반드시 밖으로 표현되어야 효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1장 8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주야로 그 안에 있는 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의 길을 번영하게 만들 것이고 네가 좋은 성공을 이루리라. 이제 새 언약에 속한 우리에게 있어서 위 성경 구절에서 말한 율법책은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누구이고 무엇을 가지고 있으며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새로운 피조물의 실제에 관한 말씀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단지 공부할 뿐만 아니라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밤낮으로 묵상하고 또 지켜 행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묵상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하가는 말씀의 뜻을 이해하고 설득되다, 작은 소리로 중얼거리다, 크게 포효하며 선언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새로운 피조물의 정체성을 항상 인식하고 고백하며 또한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내가 너의 길을 번영하게 하고 내가 좋은 성공을 이룰 것이라고 말씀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해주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내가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에 주목하십시오. 결국 모든 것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에 대해 잘못된 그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는 가만히 앉아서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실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결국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들을 온전히 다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든 일을 마치셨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다만 그것을 얼마나 풀어내고 활용할 것인가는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의 길을 번영케 하고 네가 좋은 성공을 이룰 것이며 네가 네 발로 밟는 땅이 너의 기업이 될 것이라고 여호수아 14장 9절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구약식으로 직접 가서 땅을 밟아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의 말의 권세를 가졌으므로 성령의 감동을 따라 믿음으로 선언하면 그 말씀이 환경 가운데 역사하고 원하는 열매를 얻게 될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7절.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위에서 이미 살펴보았듯이 입으로 선포하는 레마 말씀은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하지만 강력한 공격 무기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절에서 3절. 원로들이 그것으로서 좋은 평판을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깨닫나니 보이는 것들은 나타나는 것들로 된 것이 아니니라. 위의 구절에서 세상, 세계들이라고 번역된 단어의 원어를 보면 우주와 세상을 말하는 코스모스가 아니라 시대 또는 세대를 말하는 아이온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즉 믿음의 선진들은 믿음의 말을 통해 보이지 않는 것을 나타나게 하여 각자 자신들의 생애와 세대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도 승리하는 시온의 요소들, 그 중에서도 특별히 믿음의 말을 통해 우리의 삶을 지어갑니다. 말씀을 듣거나 성경을 읽다 보면 이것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나에게 선포되는 레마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받아서 심령에 담아두기만 한다면 레마를 로고스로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레마 말씀을 다시 내 입을 통해 레마로서 선포해야 말씀의 능력이 활성화되고 자연적인 영역에서 실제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결국 모든 능력과 해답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그대로 말하십시오. 몇 번 고백해보고 안 되네. 아무리 하나님 말씀이라도 이런 상황에서는 안 되나 봐 라고 포기해버리는 우를 범하지 마십시오. 말씀 선포는 단순히 어떤 기술이나 방법이 아닙니다. 우리가 선포하는 말씀이 왜 역사할 수밖에 없는지 그 원리를 이해하고 실행한다면, 그리고 중간에 멈추지만 않는다면 성령의 능력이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승리하는 시온의 삶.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인 시온에 속한 자입니다. 거듭났을 때 우리는 세상과는 전혀 다른 생명을 받아 세상과는 전혀 다른 왕국으로 들어왔으며 세상과는 전혀 다른 법칙을 따라 기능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시온의 백성으로서 능력 있고 권세를 잘 사용하는 자로 끝까지 성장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배운 복음의 내용을 의식적이며 지속적으로 듣고 먹이고 믿고 말하고 풀어내면 됩니다. 복음의 메시지는 복잡하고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신학자나 말씀 선생이 아니라 다만 복음의 전문가가 되면 됩니다. 이 단순한 진리를 반복하고 계시의 깊이를 더하십시오. 그리하여 기회가 있는 동안에 왕국 안에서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전진하고 상승하십시오. 이 땅에서의 삶은 유한하지만 그 열매는 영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의 초점을 영원 구원에 맞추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 왕국의 삶으로 부르신 궁극적인 목적은 이 세상 가운데 그 영광된 삶을 나타냄으로써 하나님의 왕국을 확장하고 다른 영혼들을 얻어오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이 사실상 당신이 이 땅에 살아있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2장 9절. 하나님께서 주신 새 피조물의 복된 삶을 누리되 그것이 세상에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기 위한 것임을 항상 인식하십시오. 당신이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영혼 구원을 최우선에 둘 때 당신의 삶은 역동적으로 확장될 원동력을 얻게 되며 이전에는 알 수 없던 하나님의 왕국에서의 깊이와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복음의 신조 제8장 나는 시온의 백성입니다. 에서 승리하는 시온의 삶의 요소들 중에 세 번째 믿음, 네 번째 우리의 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승리하는 시온의 삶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 아들의 왕국에 속해 있고 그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삶 가운데 항상 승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